뭐지?
자봉님 약 올라서 죽.
어, 다, 다 모여, 다 모여 다니.
어 뭐야?
오히려 좋아요.
아, 이거 이거 예, 비둘기 때문에
비둘기 한번 일단 컷.
뭘?
그냥 한번 뭐야?
비둘기 한번 컷.
<laughs> 뭐라고?
<laughs> 누가 말하는
누가 말하는 거야?
쓰레기님
누가 말하는?
비둘기 때문에 그냥 한번 눌렀어요, 이멀전시.
같은데?
어?
아, 좋아요.
아니네.
방금 방금
아, 태신님이네.
예.
태신님 말해봐요.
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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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
오케이, 이거 파티 있는 거 확인했고.
파티 있어요?
예.
요레이.
<laughs> 건띠하죠, 건띠.
어,
예.
아, 존나 웃겨.
아, 자봉님.
왜요?
그냥 불러봤어요.
<laughs> 똑같네.
저 목소리에 태신님 말투가.
뭐 죽이지? 뭐 죽이지? 뭐 죽이지? 뭐야! 뭐야! 뭐냐고!
와, 파티 어그로, 어그로 확실하네, 저거.
아, 존나.
이렇게 하면 비둘기한테 너무 좋은데?
님 반대로 감. 스나비님 반대로 감.
아, <laughs> 님.
Kill, kill, kill 봐야 돼, 킬 봐야 돼.
스나비님 반대로 감. 스나비님 반대로 감.
퀘스트.
됐다.
어, 비둘기 조심. 비둘기 조심. 비둘기 조심.
예, 해, 이제 바로
오.
아니, 왜 이번 인포 애들은 킬 안 해?
흩어지자, 바로.
나.
어디에요?
또
자봉님 화나서 또 죽였죠.
열두 시 이발소 이발소 앞에서 바, 발견했어요.
나 아님.
대신이?
이발소 앞이요?
네네네.
아, 목소리 잘 바뀌셨네.
열두 시 열두 시.
어?
어, 나 아니야 나 아니야.
아니야, 일단 그쪽으로 그쪽에서 온 사람이 아까 스나비님이 그쪽에서 내려왔고 우리한테 내려왔고.
이거 이거 킬된 지 얼마 안 된 거 같거든요. 제가 거리에서 마을, 예, 마을광장에서 경찰서 쪽으로 쭉 부른 다음에 다시 온 거였는데.
그러면...
이거 쓰레기야.
티오티 목소리
<laughs>
어?
뒤에 죽으면 내 탄이 따라오고 있었거든.
나랑 나랑 태신님이랑 같이 있었다고. 근데 갑자기 이발소 공원에서 아 이발소
캐고, 캐고?
어.
골목에서 스나비님이 왔어.
아니 거기서 산책님이랑 트롤님도 만났다니까.
누가 누가?
죽으면 니 탓.
네, 니타님은 왼쪽 있었어요. 왼쪽.
캐고 캐고 캐고?
네.
캐고?
아니야 아니야 이거 저 트롤이랑 같이 있었어요.
아니에요.
예.
캐고는 아니에요.
제가 발견하고 죽으면 니타님인가?
그럼 이거 공원 공원 아닌가?
네? 아, 저 왼쪽에서 봤는데?
이거 스나 스나비님밖에 없지 않음 그러면?
어, 공원님이랑 아까 누구 봤다고?
공원님 못 봤어 나.
근데 스나비님 또 누구 투표함?
아니 아니 이거 저 아니라니까.
나 공원님
이거 잘못 눌렀다니까. 아까 그래서 저 아니었잖아.
아, 저도 저도 저, 저, 저도 잘못 눌렀.
아, 나 아니었잖아.
저도 잘못
그래서 아까. <laughs> 어, 나 진짜
저도 잘못
네, 저 건너뛰기.
오, 나 누구야?
야 이게 이렇게 된다고?
와 이게 이렇게.
와.
저도 잘못 누름.
뭐지?
아니 나는 왜 왜 왜?
<laughs> 어,
어, 아니잖아.
제, 죄 없는 사람이.
아니. 왜 찍은 거야? Hi? 이거 공원님이다, 공원님. 네. 어, 네.
제가 따라다녀.
니타님 맞나?
조사하지 마봐.
어디?
펌프 펌프 펌프. 어 뭐야?
어, 어, 어.
너 왜 거기서 나타나?
나, 나, 미... 여기 넣고.
산책님, 산책님. 어, 산책님, 산책님이다, 산책님.
네?
뭐야?
네, 산책님이에요, 산책님. 저 탐정입니다.
그럼 같이
가는 길에 시체 있길래 제가 시체를 보고 냉각수 있는 쪽으로 갔어요. 근데 산책님이 먼저 했더라고. 그래서 탐정으로 이제 그 탐정으로 한번 검사할 수 있잖아요. 사람 죽였는지 빨간색 뜨더라고. 예.
아.
어.
그는, 말을 잃었습니다.
선생님 뭐 하실 말 있어요? 선생님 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 어?
어, 어.
아, 레전드.
<laughs> 아니, 미쳤다. <laughs>
와, 암살자였네? 아, 아요.
All-time legend네 진짜.
와, 암살자였어. 개소름 돋네.
탓. 죽으면 니 탓.
죽으면 니 탓? 일단 거리두기요?
예. 어, 충분한 거리라고 생각해요.
어, 뭐야?
죽으면 니타님 차.
어, 아까 봤는데 왼쪽에서? 왜, 왜, 왜?
쪽에서 봤다고? 지금 뽕자 너 뭐야?
어.
나 지금 보안관인데.
응.
나 지금 둘.
나, 나 연예인.
아니야?
응.
트롤님 아니면.
이거 니타님이에요.
트롤님 뭐예요?
트롤님 뭐예요? 트롤님 뭐예요? 저 보안관이에요.
연예인. 연예인.
내가 연예인인데?
아.
와.